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저희가 새로운 친구에게 환영 파티를 열어주려고 해요. 그래서 저희가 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준비물: 계란 한 개, 물 칠십오 밀리리터, 식용유 밥숟가락 네 스푼, 반죽 그릇. 준비물을 그릇에 넣고 섞어주세요.
반죽 그릇에 반죽 믹스를 넣고 주걱으로 섞어준 뒤 손으로 반죽해주세요.
여러분, 걸미의 예쁜 손입니다. 귀엽죠? 이제 반죽이 만들어졌어요. 이제 모양을 또 만들어 볼까요? 여러분, 맛있는 빵이 완성될 거예요. 기대해주세요. 야, 다 됐다. 자, 거라야, 이제 친구에게 주자.
음, 누나.
친구야, 우리 집에 온 걸 환영해.
자, 친구야, 맛있게 먹어. 너희도 잡아먹어야겠다.
으아!